이달 그 운세하기 전에 한 말씀 잠깐 드릴게. 5월 27일 날이 왕파TV 그 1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근데 마침 그날이 또 부처님 오신 날이야. 그래서 제가 우리 왕파TV 애청자분들을 위해서 부처님께 부탁도 하지만 또 스님들께 이렇게 부탁을 해서 축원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특집 영상 올린 데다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행운을 가져다 드리게끔 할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1983년 계생 돼지띠의 5월 운을 한번 봅시다. 이달에는 장남하고 엄마하고 둘이서 뭐 쿵짝짝, 이 짝이 맞아갖고 뭔가 이렇게 일을 꾸미는 것 같은 그런 달이야. 근데 별 볼일 없어. <laughs> 둘이서 뭐 해봤자. 어찌됐든 이달에는 또 그 집안에서 여자 목소리가 좀 크게 나는구만. 이게 집안에서 여자 목소리가 크게 날 때는 나쁜 것도 있고 또 좋은 것도 있다. 왜? 여자들의 웃음소리가 나면 그 집안이 행복한 거거든요. 응? 근데 여자가 좀 이렇게 앙칼진 여자의 목소리가 나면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거죠. 하여튼 양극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특별한 사항은 운영하는 그 점포의 그 문서, 계약서가 되겠죠. 그 문서의 변동사항이 좀 있을 것 같아. 그런데 보자. 뭐 크게 신경 쓸 일은 없는데 일단 변동사항은 있을 것 같다. 그런 얘기가 되네요. 자, 우리가 이런 게 있지. 높은 산에 올라가서 아래를 쫙 내려다 보면 왠지 모르게 기분이 너무 하늘을 나는 기분이죠. 그리고 세상이 다 내 것 같아. 자, 그 기분 정말 상쾌합니다. 그렇게 이제 내가 그 마음이 넓어지고 아주 커지는 그러한 거죠. 그런데 그것이 결코 실속이 있는 건 아니야, 사실은. 그냥 커진다, 마음은. 이 달이 바로 그러한 달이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심할 것은 여자는 이제 그 유방암이라든가 요런 이제 또 남자는 혈압, 요런 것에 대한 그 조심을, 혹시나 그런 증상이 뭐라도 이렇게 나타나면 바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듭니다. 이게 우리가 그 통증이 없이 오는 증상들 뭐 하여튼 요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자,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했으니까 우리 자 카드로 한번 가봅시다. 카드에서는 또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봅시다. 자, 좋은 카드가 나와 갖고 좋은 점괘를 하려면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 주셔야 되죠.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여기서 숨어 있는 거 나왔노? 에이, 너무 너무 나된 것 같으니까 숨어 있는 카드를 한번 뽑아 봅시다. 자, 이쪽에 살짝 그림자만 비친 이 카드 한번 더 보고, 여기는 자 이렇게 숨어 있는 카드 한번 봅시다. 자, 어디 봅시다. 이 카드는 어떤 말을 해주시나? 아유, 이거 무덤 묘자인데 기다리라는 얘기인데 이게 이거야. 여기 이 글자 모양 그대로 써볼게요. 이게 쉽게 말해 풀이야. 풀. 풀. 풀이야 이거 다. 이 속에 태양이 있어. 여기 이제 땅이 있고. 그럼 모든 이 풀 속에 태양이 숨겨져 있다. 그럼 이 풀 속에서 태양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나올 때까지 기다려라. 서두르지 말고 괜히 그런 얘기가 됩니다. 이게 무덤 묘자입니다. 무덤 묘자. 자, 이 카드는 어떤 얘기를 해주실까? 어디 봅시다. 열십자네. 열십자는 모든 게 뭐 이제 완성이라는 얘기가 되는데, 우리가 이제 사람이 이런 게 있어. 1서부터 쭉 1, 2, 3, 4, 5, 6, 7, 8, 9, 10 가면은 이제 정상에 간 거야. 그 다음부터는 더 올라갈 데가 없어. 그냥 그 다음부터는 내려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모든 게 완성이 돼서 좋다. 그런데 지금부터는 더 올라갈 길은 없다. 이런 얘기도 됩니다. 자, 또 이거 봅시다. 이거 육자네. 이 육자는 1, 2, 3, 4, 5의 양을 그냥 덥석 공짜로 반을 먹어가는 것 때문에 6, 7, 8, 9, 10 이렇게 되니까, 응? 그만큼 쉽게 뭔가 얻는 거지. 횡재수가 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숨어있는 카드 또 한번 뽑아봅시다. 여기 숨어있는 카드. 요 카드 무슨 말을 해주나? 아유, 목숨 숫자네. 목숨 숫자는 이겁니다. 한 것만큼 얻는다. 그리고 여기서의 목숨 수는 이제 늙은이, 노인이라는 게 되거든요. 노인은 경험이 많죠. 직접적인 거, 간접적인 거, 뭐 이렇게 경험이 많죠. 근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력보다는 지혜거든요. 지혜는 경험에서 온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함부로 서두르지 말고 지혜를 찾아라. 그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를 더 뽑아봅시다. 카드를 하나 더 뽑아보고, 이 카드는 무엇을 얘기하는가? 아유, 장자네? 자, 이 장자를 한번 써봅시다, 우리가. 자, 이렇게 이제 쓰면서 달월자를 쓰고 요렇게 쓰는데, 요것은 우리가 이제 장군의 장자인데, 장군은 만일에 전쟁에서 뒤로 후퇴를 한다? 그럼 바로 가는 겁니다. 앞으로 전진만 있는 거예요, 장군은. 근데 자, 요자를 보면 여기 이제 나무 조각 반을 그냥 반. 우리가 이렇게 하면 이게 쓸용인데, 여기서 요 반쪽, 반쪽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자, 요것은 달월자예요, 달월자. 그리고 마디촌자는 법입니다. 법. 법. 즉 여자의 법이거든요. 여자의 법으로 반을 이제 맹기는 거야. 즉 이것을 우리가 이제 나무 조각 장도 되고 장군장의 앞에 이제 붙은데, 무슨 얘기냐면 이 어떠한 것이 여자의 힘, 여자의 끝발, 여자의 배경, 뭐 여자의 힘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요것이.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전체적으로 한번 봅시다. 자, 태양이 나와서 이제 비춰줘야 되는데 아직은 풀숲에서 가려갖고 힘을 못 쓰고 있어. 그래서 쫙 나와서 그냥 온 천지를 비춰줘야 하는데, 그렇지만은 문제는 동서남북이 완성돼 갖고 일단 모든 것이 이루어져 있어. 그리고 육이라는 거, 육은 지식을 얘기해요. 응? 우리가 육덕이다, 육행이다, 육근이다, 뭐 등등의 모든 것에 대해서 첫 자입니다. 그래서 지식의 보고가 됩니다, 이것이. 그리고 1, 2, 3, 4, 5, 그 다음에 6 이렇게 나가면서 5까지를 그냥 반을 공짜로 얻은 것도 됩니다. 자, 그렇고 목숨 숫자는 한 것만큼 얻는다. 노력한 것만큼 얻는다. 자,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일일 부작이면 일일 불식이라. 즉 하루 일하지 않으면 하루 먹지 말아라. 자, 그만큼 했으면 그만큼 하는 겁니다. 이게 목숨수. 그리고 지혜가 많다. 이게 노인이기 때문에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합니다. 자, 좀 지혜롭게 처신을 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장군장, 앞으로 나가자면 죽습니다. 뒤로 물러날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말아라. 그러면 너는 끝이야. 일단 지금 현재가 어렵더라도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으니까 앞으로 계속 뜻을 굽히지 말고 인내하면서 고통스럽더라도 나가라. 고통은 사라지니까. 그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좋은 것을 여러분 마음에 새겨갖고 좋은 운을 스스로 맹길어서 드세요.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